What do you do with that?
Sounds like an opportunity. Let me ask you something. If someone prays for patience, you think God gives them patience? Or does he give them the opportunity to be patient? If they prayed for courage, does God give them courage, or does he give them opportunities to be courageous? If someone prayed for the family to be closer, do you think God zaps them with warm, fuzzy feelings? Or does he give them opportunities to love each other?
여기서 이런 명대사가 나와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인내하고자 하는 마음을 하나님 주십시오. 제가 이 기도 되게 많이 하는데 인내하고자 하는 마음을 주십시오라고 했을 때 인내를 저에게 주실까요? 아니면 인내할 수 있는 상황을 하나님께서 주실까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제가 이 마음에 사랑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번 한 주간은 제가 좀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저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 갑자기 사랑이 막 샘솟을까요? 아니면 누군가 그동안 사랑하지 못했던 사람들을 제 앞에 보내주셔서 정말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실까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말씀 이후에 결단을 할 겁니다. 하나님, 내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까 우리가 말씀 나눴지만 하나님, 문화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내가 흔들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을 무지함으로 하나님을 착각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러한 기도를 했을 때 과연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여러분에 있었던 그 여러분 주위에 있는 그런 세상적인 문화들을 싹 다 없애버릴까요? 아니면 그 안에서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의 것을 지킬 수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그것을 지킬 수 있도록 하는 상황을 우리에게 허락하실까요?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길 소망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내려고 하는 그 마음을 우리는 늘 품고 기도하고 우리 표어처럼 예수 제자로서 살아가려고 우리는 하나님 그렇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그거 들으신 거죠. 그리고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이 아 그래? 네가 내 제자가 되고 싶니? 그리고 그 상황과 그 환경들을 계속해서 주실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좋은 모습이 아니라 때로는 고난의 모습이고 내가 해칠 수 없는 그런 어려움, 그 시간들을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에게 주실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기도해요? 분명히 주일에는 하나님, 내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했는데 믿음의 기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는데 하나님 지금 왜 나한테 이러한 고난을 허락하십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도대체 뭐가 불만이십니까? 라고 우리 때로는 하나님께 호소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대로 살아가겠다라고 결단했을 때 바로 그들에게 시험이 찾아옵니다. 블레셋 전 군대가 다 그들을 죽이려고 찾아와요. 여러분, 그때 그들은 어땠을까요? 그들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하나님, 내가 이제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이제는 양다리 거치지 않고 아스타롯 그 신상 다 버려버리고 바알의 그 문화를 따르지 않고 세상의 것들 따르지 않고 쾌락과 즐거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기쁨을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 그래 니네 한번 엿먹어봐라 그렇게 딱 준 게 아니라, 그래 이제 진짜 너희들의 믿음의 사람으로 될 수 있는 기회를 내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볼까요? 사무엘상 7장 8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사무엘에게 가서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 주시도록 쉬지 말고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사무엘에게 간청했습니다. 이전 같았으면요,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럽니까? 광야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 도대체 이 만나, 이 지긋지긋한 이 하찮은 음식 언제까지 주실 겁니까? 라고 불평했던 이들이 이제는 깨달았다라는 것이죠. 아, 그렇지! 내게 주시는 그 기쁨은 오직 하나님만이시지. 그리고 그들이 깨닫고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그들의 삶의 태도를 바꿉니다. 사무엘 선지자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려고 마음 먹었는데 또 이런 어려움이 찾아오네요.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그것을 믿고 이제는 죽을지라도 주님을 따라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간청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그 순간, 그 선택하는 그 찰나의 순간에 하나님을 선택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이제 일을 하십니다. 사무엘상 7장 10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리고 있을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다가왔다. 그러나 그때에 주께서 큰 천둥 소리를 일으켜 블레셋 사람을 당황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패하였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아멘 한번 크게 해볼까요? 할렐루야. 네. 여러분, 이게 단순히 동화 속에 있는 뭔가 성경 안에 말도 안 될 것 같은 그런 이야기 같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내려고 결단할 때에 때로는 우리의 삶에, 이번 한 주간의 삶에 무엇이 우리의 삶을 흔들려고 하고 유혹으로 빠지게 하려고 하는 그런 어려움이 올 수 있을지라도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주님, 우리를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해 주십시오. 우리가 그동안 주님을 수없이 배반했고 수없이 주님을 떠났지만 이제는 다시 이 어려움 앞에 섰지만 그럼에도 이제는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고백하죠. 그렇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고, 아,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 한층 성장된 거구나. 그때 사무엘이 기념비를 세우고 에벤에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인도라는 것이 얼마나 값지고 귀한 은혜인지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이미 진작에 다 죽었었어야 됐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려고 했던 것도 수만 번이었었고 정말 참지 못하셨는데 그럴 때마다 그들을 용서하시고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다시 돌이키셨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에벤에셀의 하나님. 우리를 한번 좀 생각해 봅시다. 우리의 삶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날 때가 참 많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셔서 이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앞으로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